안녕하세요. 토니는 뭐하지 토니입니다. 자, 오늘 사격장에 나와봤는데 제 그 구독자분들이 글을 달아주실 때 어, 한국에서는 총을 많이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어떤 총을 쓰는지, 그리고 이 총이 맞다 저 총이 맞다 얘기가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격장 올 때 어떤 총들을 가지고 오는지, 그리고 오늘 어, 어떤 총을 쓸 건지 한번 쭉 보여드리고 사격하는 모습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총은 씨지 제로 투라는 모델입니다. 아, 이거는 그 사격장용으로 좀 나왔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좀 더 정밀 사격에 합 잘 맞도록 여기 보시면 일반적이지 않게 요 그 아이언 사이트 높이가 조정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up 보이시죠? 그래서 어, 영 점을 잡을 수 있는 권총입니다. 일단 어, steel frame이기 때문에 굉장히 무겁고, 이거는 어, double action, single action입니다. 첫 발은 더블 액션 나가고 두 번째 발은 싱글 액션 나가고요. 여기 보시면 일반 권총과는 다르게 요 슬라이드 높이가 굉장히 낮죠. 그래서 그 무게 중심이 낮기 때문에 아, 요건 좀 더 정밀 사격에 좋은 그런 총이죠. 여기 보시면 여기 아, 파이버 옵틱이 들어가 가지고 낮에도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아, 그런 총입니다. 이쁘죠? 이렇게. 자, 첫 번째 총은 씨지 섀도우 투라는 모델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총은 아, 마찬가지로 씨지 모델입니다. 씨지 제로 세븐, 피 제로 세븐. 아, 이것도 나인 밀리미터 모델이고요. 아, 여기 털보형님 총인데 여기 그립감이 좋도록 이 그립 테이프도 감아놨습니다. 이 총도 아, 씨지 자체가 요즘 좀 그런 게 트렌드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bore가 굉장히 낮아가지고 어, 정밀 사격에 유리하게 돼 있고, 어, 이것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어, 네, 굉장히 시인성이 좋습니다. 일단 얘에 비해서는 보시면 이렇게 어, 슬라이드 길이가 짧죠. 얘는 컴팩트 모델입니다. 삼 점 오 인치 정도 되려나? 뭐 그 정도 되는 모델인 것 같고요. 그 다음은 아, 제 총입니다. 아, C, 이거는 시그사워 피 삼이공 모델입니다. 지금 제가 이거 소격종으로 쓸 용도기 때문에 보시면 이렇게 어, 매거진 flare도 달아놨고요. magazine well도 달아놨고 extended magazine도 넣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 탄창 교환할 때 그냥 던지면 들어가요. <laughs> 요거는 아, 아까 씨지만큼 bore가 낮진 않아요. 하지만 뭐 전혀 사용하는 데는 문제 없고, 어, 여기 어, 레드 도트이 달려 있습니다. 이 레드 도트 모델은 어, 시그 로미오 프로 원 모델입니다. 아직 켜진 않았고요. 예, 여기 그 이게 raised sight가 달려있죠. 일반 아, 사이트보다 더 높아요. 왜냐하면 이게 그 레드 도트을 사용하기 위해서 처음부터 제조사에서 이걸 높은 모델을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맞는 holster를 사용해야 됩니다. 앞에 총기 라이트는 어, 스트림라이트 티엘알 세븐 에이 모델이 달려 있습니다.
그 다음 모델은 제 주 사격총이었던, 사격장 총이었던 피 이백이십육 모델입니다. 시그사워 피 이백이십육 모델. 이거는 리전이라는 어, 모델이고요. 시그사워에서도 삼 급, 상급 모델입니다. 아, 요거는 어, 좀 더 부드러움을 강조하기 위해서 어, 뭐 코팅이라든지 재질이라든지 트리거라든지 요거를 어, 리전 그레이드 맞게 바꿔놓은 겁니다. 그립도 지 텐 그립이고요. 요거는 single action only 모델입니다. 제가 사격장에서 사용할 용도이기 때문, 용도였기 때문에 double action, single action을 사진 않고 어, 이거는 single action only로 사용했습니다. 에스에이오라고 하죠. 여기 보시면 어, safety 레버가 있는데 ambidextrious입니다. 양쪽이 동일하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꽤 높아요. 그래서 이쪽은 너무 높아가지고 slide release를 쓸 수가 없어서 제가 갈아버렸습니다. 저한테 굉장히 잘 맞는 총이고, 다음은 글락이죠. 하, 명성이 너무 좋은 총이지만 저한테는 아, 손에 맞지 않는. 그래서 이거는 글락 젠 포, 글락 나인틴 모델 젠 포 모델이고요. 이건 뭐 너무 잘 아시는 모델이기 때문에 뭐 자세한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한 발씩 사용할 거기 때문에 총마다 다 한 발씩 넣어놨고 지금 어, 다음 사격을 위해서 대기 중입니다. 다음은 스미스 웨슨, 어, 스미스 웨슨의 엠엠피 이 점 영 모델입니다. 저는 이렇게 약간 휘어진, 많이 휘어진 이런 엠엠피 스타일의 아, 트리거를 좋아하진 않습니다. 근데 이것도 손에 만드, 맞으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 쓰죠. 요게 그립감이 굉장히 개선이 많이 됐습니다. 이번 이 점 영 모델 나오면서 보시면 굉장히 빡빡하고, 아, 손에 착 가갑니다. 참. 이게 잘 맞을지 안 맞을지 이번에 테스트를 할 거거든요. 네. 요게 엠엠피 모델이고, 요거는 아, 그 베레타 카피 모델입니다. 제가 정확한 이름은 모르겠지만, 아, 베레타가 굉장히 손잡이가 두꺼워 가지고 털보 형님 영상 보시면 이게 손, 손에 너무 커 가지고 어, 요 copycat 모델을 쓰시는데 요 조금 얇아진 그립 때문에 잘 맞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오늘 한번 사용해 볼 예정입니다. 요거는 아, 피 팔십, 그러니까 그 글락인데 팔십 퍼센트 모델을 엔젤건이죠. 어, 글락을 그 팔십 퍼센트 완성된 모델을 구매를 하셔가지고 직접 집에서 제작하신 모델이고, 자, 이건 나인틴 일레븐도 하나 있습니다. 나인틴 일레븐 이것도 토러스 모델입니다. 뭐 나인틴 일레븐은 워낙 어, 명성이 알려진 안정된 총이기 때문에 아, 무게가 일단 상당합니다. 다른 이런 아, 폴리머 건, 얘 폴리머 gun, 폴리머, 폴리머 건이고 얘도 폴리머 건이고 steel frame, steel frame, 아, 얘도 폴리머네요. 이거 steel frame, 얘도 steel frame입니다. 무게가 확실히 틀리, 틀리죠. 이 무게가 무겁다 보니까 아무래도 반동 제어 부분에서 좀 더 유리하죠.
그래서 좀 오늘 아, 어떤 사격을 할까 하면, 그 앞에 제가 아, 영상에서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는데 글락이 제 손에 안 맞아요. 글락을 잡으면 항상 총기가 상향이 됩니다. 그래서 아 그리고 그 터보 형님 영상 보시면 글락은 너무 잘 맞는데 시그를 잡으면 하향 조정이 됐어요. 그래서 그게 그냥 우리가 생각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진짜 그런 건지 그걸 한번 평가를 해보려고 오늘 아, 총기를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했거든요. 시험 방법은 우선 삑 소리가 나면 최, 최대한 빨리 그 총을 잡아서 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삑 소리가 주는 긴장감이 있기 때문에 그 이렇게 조준을 하고 조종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머슬 메모리만으로 쏘았을 때 과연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하탄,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상탄이 나는지 그걸 오늘 한번 평가해 볼 예정입니다. 자, 저도 사실은 진짜 궁금하거든요. 제가 왜 글락을 못 쓰는지, 진짜 글락을 연습을 하면 쓸 수 있는지, 글락은 내한테 안 맞는 총인지 그거 오늘 한번 진짜 평가해보고 잘 맞으면 저도 잘하면 글락으로. <laughs> 자, 어쨌든 실험 들어가겠습니다.
한 발씩만 하겠습니다. 자, 토니가 B 하면 제가 아주 빠르지도 않고 아주 천천히 조준선 정렬할 시간 없이.
예, range hot. 자, 저는 이걸 잡겠습니다. 자, shooter ready.
야, 한 발에 한 발에 <laughs> 이게 시그거든요, 지금. 이게 시그인데 정말 이쁘게 생겼어요. 너무너무 진짜 찰진데 이게 각도가 나하고 안 맞는 거야. 한 방에 증명이 되네. 자, 다음 거. 우와!
우와,
오! 어, 이건 말도 안 돼.
야, 완전 핫한 났어요.
내가, 어, <laughs> 이게, <laughs> 내가 미국에서 제일 처음 산 총이, 그, 아우, 그 이상한 총, 켈텍, 켈텍 피 일레븐 double action only인데, 저랬어요.
아,
아, 그게 지금 생각이 나네. Double action에 sub compact에, 아, 뭐, 너무너무 안 맞는 거야.
아우,
여기 고추만 맞는 거야. 그래서, 와, 내가, 나는 왜 고추만 안 맞히지? 야, 오늘 저, 야, 이거 좀 보여줘. 이거 정말 멋진 총이야. 이거 잡아보니까 기가 막히네, 이거. 이거 섀도우. 야, 정말 미치게 이쁘네. 자, 근데 뭐, 미치게 이뻐도 내 손에 맞아야지. 겨냥해서 쏘면 기가 막힐 텐데, 그냥 쏴보겠습니다.
아, 이건 좀 올라가네.
아, 베러. 예.
아, 이거 느낌 진짜 좋네. 이건 올라가네.
예, 올라가네요.
이게 왜 그러냐면, 아, 얘보다는 이게 여기가 지금 파였다고.
얘가 좀, 예, aggressive하게 파였죠.
그러니까 내가 이거 잡았는데 그냥 딱 했는데도 가운데 올라와 있어요. 어, 이거는, 이거는 맞네.
예.
근데 얘는 지금 얘가 뭐야? 투 피, 투투식스인데, 오, 내가 딱 가져가면 그냥 이게 아래로 내려가 있어.
투 투 식스. 예.
자, 다음 총. 어, 저 이거, 이거, 이거 좋다. 이거 좋다.
네.
자, 브레라. 어, B 해줘야지.
예.
아, 얘하고, 얘하고 똑같이 갔네.
어때? 삼이공과 비슷하네요.
얘, 얘하고 똑같이 갔네.
예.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이번에 씨지 제 거 피오 세븐입니다. 얘 잘 맞아줘야 될 텐데. 아, 조금 올라갔네.
어, 올라가네요.
예, 손에 익었다고.
예. 예, 예.
오케이. 다음엔 나인틴 일레븐 우리 베이비. 아, 얘도 밑에 내려갔네.
와, 이거 또 떨어지네.
얘도 시그만큼 내려갔네.
그러네요.
그죠?
예.
오케이. 요거는 제가 조금 조정을 한 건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어, 올라갔어.
오, 많이 올라갔어.
올라갔어.
예.
오케이.
확실히 손에 맞으니까, 예, 되네요.
그러지, 그러지. 예. 다음은 글락. 요거는 젠 쓰리입니다.
아, 이거 또 올라가네.
오케이. 걸추 맞았고요. 자, 그 다음 우리 조광지쇼.
자. <laughs> 조광지죠.
어, 예.
아. <laughs>
<laughs> 자, 그럼 앞으로 가볼게요.
네.
일단 좌우는 조금 영섭이 용서하시고 이 높낮이가 현저하게 다르잖아요. 네. 이게 지금 시그 그룹이고 이게 시그 하나, 이건 오, 이건 좀 심했다.
투 투 식스죠, 이게.
어, 투투식스니까 이게 내 손에는 잡아도 벌써 아래로 내려가.
와. 근데 얘가 총이 무거워서 드는 게 늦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래.
예.
그러니까 그룹만 본다면 제가 갖고 있는 총은 지금 다 여기에 맞았고요. 지금 시그는 다 여기에 맞은 거야. 아마도 토니가 하면 반대, 토니는 얘, 이 그룹이 여기에 맞고 내 그룹이 일, 이 올라갈 거예요. 아마도.
예.
자,
자, 저도 같은 방식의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아, 총별로 한 발씩 제가 삐 소리가 나면, 아, 잡아서 저기 보시는, 과녁에 볼 수 있는, 어, 회색 부분을 겨냥을 해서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앞에 총 스트라이크 아웃 좀 할게요.
너무 오래 겨냥하면 안 돼.
예.
적정선에서.
최대한, 최대한 빨리 쓴다는 목적으로.
그렇지, 최대한 빨리.
오.
오! <laughs> 이야.
이게 제, 제 사격장 주 총이거든요. 예.
이야. 저게 저런 거예요. 저게 자기 총이 따로 있다니까. 오.
자, 일단 시그는 제 손에 맞다는 게 인정이 됐어요.
오!
네. 자, 두 번째 총도 들어갔습니다.
잘한다. 아하.
자, 세 번째 총은 씨지입니다. 씨지 제로. 이것도 굉장히 좋은 총인데 제 총이 아니라 가지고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아, 한 번. 후배 따라 갔다가 딱 한 번 쏘본 총인데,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좋아, 좋아.
어디에 들어갔어요?
여섯 시. 그 테이프 바로 아래.
아, 여섯 시.
여섯 시.
아, 오케이, 오케이. 봤습니다. 오케이. 그래도 많이는 안 떨어지네요. 그죠?
어, 아, 좋아.
예.
예, 좋아, 좋아.
자, 그러면 베레타.
걔도 맞을 거야.
예. 자, 베레타 가보겠습니다.
영 점 일 초만 빨리 해봐.
예.
오!
어디로 갔어요?
배꼽 아래.
아, 확 떨어지네.
그러니까. 얘가 각도가 더 크거든.
아, 그래요.
배꼽 맞았어.
자, 그러면 씨지, another 씨지. 씨지 제로 제로 피 제로 세븐.
그래.
네. 자, 가보겠습니다.
어?
센터에 들어가죠. 같은 자리에 들어간 것 같은데, 혀 색깔.
오, 정가운데? 이 더블 탭.
네, 예.
이야. 멋져. 어우, 잘 쏘라. <laughs> 왜 이리 잘 쏴?
<laughs> 몰라요, 몰라요. 잘 맞네요. 자, 그럼 이거는, 아, 나인틴 일레븐 토러스. 자, 가보겠습니다. 오, 죄송해요. 세이프티가 걸렸어요. 다시 할게요.
어휴.
와우,
저봐.
상탄나네.
저봐. 이게 각도가 그렇게 많지, 시그만큼은 아니더라도 조금 더 누워 있으니까 두시 방향으로 확 올라가는 이런 거예요.
예. 그러니까요. 네. 자, 다음은 엠엠피. 스미스 앤 웨슨 엠엠피.
저거 봐.
또 올라갔네요.
바로 올라가잖아.
예, 올라가네요.
정확하다니까.
형님 손에 맞으시는 총이 저한테는 올라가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거야.
자, 대박의 글락이 나왔습니다. <laughs> 제가 진짜 글락을 하나 사는 게 꿈인데 안 맞으니까 살 수가 없거든요.
글락 젠 쓰리. 그럼 막 자기 손에만 저거 저렇게 정확하게 넣는데 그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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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겠습니다. 오, 다시.
장전 안 했나?
예, 예.
아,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자, 다시 하겠습니다.
어디야?
아예 하늘로 나가나? 아, 저 회색깔 테이프 제일 끝 라인 두 번, 두 번 들어갔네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나쁘지 않았어.
어, 또 A 들어가는데요?
어, 금방, 금방. 아, 이거 진짜, 이거 권총 진짜 귀신잡이네. 금방 익숙해졌어.
<laughs> 네, 아, 진짜 이게 대망의 진짜 글락 한번 볼게요.
자, 제 조합입니다.
네, 글락.
와!
어!
<laughs>
어! <laughs>
아유, 우리 토니가 완전 선수야.
아!
모든 총을 다 섭렵하는 거야.
아니, 이거 기대, 기대한 게 아닌데, 이게?
아, 진짜 이거 봐. 그, 어.
제가 이게, 이게 시그, 여기 세 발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 두 발 들어갔고, 여기 하나 들어갔고, 아까 요거 여기 들어갔죠?
이야. 음.
이게 아까 조금 낮았다는 게 이거, 이거, 이거였고, 나인틴 일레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아하, 어. 야, 건도사는 토니였어.
그 다음에 요게 두 발 생각보다 올라간 거.
어. 야. 그래도 그냥 뭐,
에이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 들어갔어요, 안에.
오씨. 대박. <laughs> 아유, 오늘부터 토니가 건도사다.
네, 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잘 맞아가지고, 저는 글락이 이렇게 딱 잡으면 항상 이 끝, 끝이 올라가는 기분이 있었는데, 오늘 왜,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글락이 잘 맞았어요.
아유, 토니가 대박이야.
잘하면 글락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그러면 기왕 한 거 한 번 더 해.
네. 네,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글락이 맞는지 다시 검증을 한번 해볼게요.
그렇지. 글락 세 발을 아주 초스피드로 쏴.
네. 그냥 땅땅땅 세 발 연속 사격.
과연, 과연 모든 총을 섭렵할 수 있는지. 자, 속사 진짜 빨리.
예.
아, <laughs> 요거하고 요거 봤는데 두 번째 게 어떤 거지? 요거하고 요거는 봤는데 두 번째 걸 못 봤어.
여기 있네요.
아, 이거야?
예.
이건 또 왜 이렇게 낮았어?
그거요. 잘못 쓴 거죠, 그냥.
어, 어.
예.
그러니까 이런 거 같아. 처음에 올라가면서 얘가 처음에 맞고 올라갔어.
박 쏘고 박, 박 썼었어요. 예.
어, 어. 그러니까 결국은 뭐, 아우, 이거 뭐냐, 굳이 억지 춘향인데, 결국은 그, 제 총은 토니한테는 살짝 위에 맞고, 내, 내, 토니 총은 내가 쏘면은 현저하게 아래 맞고.
네.
자, 여러분 이거 보셨죠?
네.
그러니까 우리 평균으로 합시다. 그래서 여러분도 요런 실험을 해서 자기한테 맞는 총을 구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맞습니다. 어쨌든 오늘 실험 성공적이었고, 아, 글락 괜찮을 것 같은데요.
<laughs> Welcome to Glock. <laughs>